안녕하세요. IMTV의 석훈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트릭은 인스타그램 좋아요와 팔로워 수를 조금 더 빨리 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우선 인트로를 보고 오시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방법은 Grambl이라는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이게 많이 사용을 하시면, 먼저 말씀을 드리면 많이 사용을 하시면 돈이 조금 들어갈 수도 있지만 돈을 사용하지 않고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좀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개인 계정에 사용하셔도 괜찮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뭐 비즈니스나 뭐 사업적 용도로 좀 사용하시는 방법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이 Gramblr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에는 gramblr.com이라는 사이트에 가시면 무료로 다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맥용이 있고요. 또 윈도우용도 있으니까 사용하시는 운영체제에 맞게 다운을 받으셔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Grambl을 설치를 하시고 실행을 시키시면 이런 Grambl이라는 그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는 게 실행된 걸 보실 수 있는데, 이쪽 오른쪽 상단에 EN이라고 되어 있는 걸 누르시면 한국어로 바꾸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누르셔서 한국어로 바꾸셔서 로그인을 하시면 되는데, 처음에 사용하실 때는 로그인 정보가 없기 때문에 가입하기 하셔서 이메일, 암호, 그 다음에 암호 확인, 그리고 인스타그램 사용자명과 인스타그램 암호를 여기다 넣으시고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그 Grambl을 실행을 처음에 하시면 지금 돈 모양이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한 37만 2585의 코인이 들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많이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이게 계속 쌓이는 건데, 이 원리가 어떻게 되냐면 제가 뭐 사용을 하지 않더라도 제 계정이 누군가한테 가서 좋아요를 계속 누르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서로 이 Grambl이라는 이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는 사람들끼리 서로 좋아요를 눌러주는 그런 효과를 좀 가지고 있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도 이 Grambl이라는 게 계속 실시간적으로 해서 계속 뭐 다른 인스타그램들을 돌아다니면서 좋아요를 누르거든요. 근데 그 좋아요를 누르는 것만큼 저한테 적립식으로 돈이 계속 들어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코인을 충전 안 하셔도 계속 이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우선 요 올리실 사진을 고르시고요. 그냥 여기서 선택을 하셔가지고 위에다가 올려 놓으시면 요 Gramblr이 이제 자동으로 제 계정에다가 사진을 올려주는데요. 일단 가로 사진 같은 경우에는 잘라낼 필요가 없으신데 세로 사진 경우 같은 경우에는 좀 잘라내기를 하셔야 되는 그런 좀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여기서 오른쪽에 저장 누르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뭐 필터나 뭐 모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드실 수 있는데 일단 저는 필요 없기 때문에 계속을 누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에 지금 자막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뭐라고 써야 되는지 그 밑에 뭐 사진의 설명이라든지 해시태그를 다는 공간이 여기 자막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여기다가 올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일단 제가 간단하게 사진 뭐 골드코스트, 호주 여행 이렇게 해서 일단 4개만 해시태그를 단 상태로 전송을 눌러 보겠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전송이 끝나면 이렇게 축하합니다. 무료로 좋아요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얘를 누르시면 일단 뭐 무료로 제가 좋아요를 받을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얘를 눌러보고 그리고 나서 더 제가 추가적으로 좋아요를 받고 싶다면 여기 위에 있는 하트 모양 좋아요 추가를 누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이 주소창에 제 인스타 조금 전에 올렸던 사진의 인스타 주소를 복사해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는 instagram.com에 5ampic 이렇게 해서 제 지금 인스타에 들어왔는데요. 제가 조금 전에 올린 사진을 클릭을 하시면 지금 위에 주소창에 나와 있는 걸 전체 드래그 하셔서 복사하기, 그리고 그 복사된 걸 다시 Gramblr로 돌아가셔서 여기에다 그냥 맨 위에 창에 클릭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좋아요 100개를 얻는데 드는 코인이 1000코인이 들거든요. 그래서 일단 제가 그 다음에 제 근처의 사용자들에게부터 좋아요를 받고 싶습니다 라고 하면 대신 좀 느린데 제가 있는 부근에 있는 그 사람들로부터 좋아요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여기다 틱을 하시면 되고요. 일단은 저는 그냥 여기서 좋아요를 추가. 그럼 지금 1000코인이 떨어지면서 100개의 좋아요 추가가 됐거든요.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또 만약에 100개를 더 받고 싶다고 하시면 좋아요 추가를 한번 더 눌러주시면 되거든요. 네, 지금 또 1000코인이 떨어지면서 또 좋아요 100개가 추가됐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제 인스타그램으로 가서 정말로 200개가 올라갔는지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15개가 돼 있고요. 제가 지금 올린 지 3분 정도 됐는데 좋아요가 115개 정도 돼 있고요. 또 다시 한번 116개, 117개. 그래서 지금 계속 나오고 올라가고 있고요. 좋아요가 지금 2초, 3초, 6초 전에, 37초 전에 해서 지금 계속 지금 좋아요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처음에 무료로 받는 60개 좋아요와 그 다음에 제가 2000의 코인을 썼기 때문에 200개의 또 좋아요를 또 받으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또 다시 한번 보면 지금 207개 좋아요가 4분 만에 지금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4초, 7초, 9초, 12초, 14초 해서 계속 모르는 사람들이 일단 무작위로 들어와서 제 좋아요를 누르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이 사람들은 저한테 와서 좋아요를 누름으로써 또 코인을 또 받아가는 또 그런 방식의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또 리프레시를 눌러보면 지금 218개가 됐고요. 지금 4분 만에 218개의 좋아요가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또 다른 기능 하나는 여기 보시면 팔로워 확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사용하시기 전에 사실 그냥 뭐 누군가가 저를 팔로워하게 만들어주는 건 아니고 이 지금 제가 보여드린 방식과 굉장히 유사한 방법인데, 이 방법을 쓰시기 위해서는 첫 번째 조금 좋은 내용과 뭐 좋은 사진이라든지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어떠한 내용이 좀 들어있는 게 조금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팔로워 확보를 눌러보시면 저는 지금 여행스타그램이라는 거를 일단 하나를 걸어 놔 봤거든요. 그래서 여행스타그램을 걸어 놨는데 이게 지금 어떻게 작용을 하는 거냐면, 여행스타그램이라는 거를 누군가가 해시태그를 달면 그 사람의 인스타의 좋아요를 그냥 가서 무조건 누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사람들이 그 누군가가 자기를 좋아한다는 걸 누른 걸 보고 다시 제 인스타로 한번 들어와서 만약에 그 내용이 좋다거나 내가 팔로우하고 싶은 내용이 있다고 하면 팔로워를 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행스타그램으로 오늘 제가 걸어놨을 때 오늘 하루 동안에 제가 방문했던 사람들의 인스타그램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도 누군가가 제가 지금 좋아요를 눌렀기 때문에 다시 돌아와서 제 인스타를 보고 팔로우 하실 수도 있고 제 사진을 보고 좋아요를 누를 수 있는 약간 그런 방식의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잘 사용하시면 굉장히 유용하실 것 같고요. 이게 뭐 돈을 들여서 사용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엄청나게 막 빠르게 막 성장하는 그런 건 아니지만 계속 꾸준히 하시면 코인도 많이 쌓이시고 계속 꾸준히 하시다 보면 그냥 일반적으로 뭐 광고를 하신다거나 인스타를 하시는 것보다 조금 더 빠르게 좋아요를 늘릴 수 있고 팔로워를 늘릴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